안녕하세요. 미국에서 의대를 다니고 있는 4년차 의대생 정디오라고 합니다. 이번 영상에선 scribe라는 직업의 단점과 썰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이 전 영상에서는 이 scribe라는 직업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그리고 그 장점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그걸 보시지 않으셨다면 그걸 먼저 보시고 오시면 더 좋을 거예요. 여기에 느낌표에 누르시면 거기에 가셔서 보실 수 있으세요. 그러면 이 scribe라는 직업을 짧게 요약하자면 의사가 환자와 대화를 할 때 내용을 적는 사람을 그냥 scribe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단점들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제가 대학교 2학년 때 시작을 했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게 방학 때도 일을 했지만 보통 수업 있는 날들도 일을 했어요. 제가 일했던 병원은 이 scribe 회사가 있거든요. 그 scribe 회사랑 계약을 짓고 있는 병원이 있는데 이 scribe 회사들도 여러 개가 있어요. 근데 제가 있던 병원의 그 회사는 일주일에 두 번을 일을 했어야 돼요. 최소한. 그래서 일주일에 두 번을 일하는데 그리고 한 번 일할 때마다 8시간이었어요. 어떤 회사들은 한 번 일할 때 12시간씩 일하는 회사들도 있는데 제가 일했던 회사는 이 병원 의사들 스케줄을 따라서 했거든요. 그때 일했던 병원 응급실 의사들은 한 번 근무할 때 8시간씩 일했어요. 8시간씩 일하면 장점이 짧아요. 꽤 짧거든요, 8시간이. 그래서 지루해지지도 않고 되게 오랫동안 일을 안 해도 돼요. 그런데 어떤 의사, 다른 병원, 다른 의사들은 한 번 일할 때 12시간씩 일을 해요. 그렇다 보면 길긴 한데 8시간보다 더 좋은 장점이 뭐냐면 한 달에 근무해야 되는 날들이 더 적어요. 왜냐면 예를 들자면 한 달에 뭐 72시간을 일을 해야 돼요. 그러면 12시간들을 일하는 의사들은 한 달에 6번만 일하면 72시간이 되잖아요. 근데 8시간을 일하는 사람들은 9날을 일을 해야 이 72시간이라는 시간이 채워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장단점이 있어요, 둘 다. 어쨌든 제가 일했던 곳은 한 번 근무할 때 8시간씩 일하는데 한 두 달 전부터 내 스케줄을 이렇게 짜달라고 말을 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 뭐 이날 이날 오픈돼 있으니까 이날 이날 시간을 제출을 해요. 그러면 거기에 같이 일했던 동료들이 한 3, 40명 된 것 같은데 그 사람들이 다 하다 보니까 이 스케줄을 짤 때 어쩔 때는 내가 선호하지 않았던 시간에 될 수 있어요. 그리고 어쩔 때는 내가 아예 원치 않았던 시간에 이렇게 스케줄이 잡힐 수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 친구들이랑 동료들이랑 바꿀 수는 있는데 그 바꾸는 게 뭐 항상 바꿔지지는 않으니까 그게 단점이에요. 그런데 그 스케줄을 짜는 사람이 거의 100%로 이 공부할 때 대학교에서 그 수업 받는 시간은 거의 그 외로 스케줄을 짜봐줘서 그거는 다행이었는데, 학교를 다니면서 공부해야 되는 게 대학생인데 이 아르바이트를 뛰다 보면 당연히 공부에 좀 소홀해지겠죠. 공부에 소홀해지지 않더라도 공부 말고 다른 봉사활동도 해야 되고 연구도 해야 되고 뭐 다른 동아리도 해야 되고 등등 하는데, 그리고 놀기도 해야 되죠. 대학생이니까 좀 놀아도 돼요. 그런 시간들을 많이 일하는 데 투자를 해야 되니까 좀 다른 것들을 좀 소홀히 하는 부분도 좀 있어요. 그래서 그게 살짝 단점이었어요. 이 두 번째 단점, 제가 있던 병원에서는 한 달에 최소 두 번을 밤에 일해야 돼요. 새벽에 일해야 돼요. Overnight shift라고, 다른 말로 하면 graveyard shift라고 하는데, graveyard가 이게 묘지거든요. 묘지 shift 근무 시간이라고 하는데, 저희 병원에선 이 새벽에 일할 때는 7시간 정도만 일했으면 됐어요. 그렇게 되면 응급실에도 되게 간단한 문제로 오는 사람들이 공간이 있고, 좀 더 중대한 병 때문에 오는 것도 있고, 더 위급한 한 곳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곳곳마다 좀 스케줄이 다른데 그것까지 다 말씀드리긴 그렇고, 제가 있던 병원에서는 밤 10시에 시작해서 5시에 끝나는, 새벽 5시에 끝나는 근무 시간이 있었어요. 그거를 한번 하면 이 생활 패턴이 완전 바뀌어요. 왜냐면 나는 수업을 들어야 되는데 아침에 보통 8시나 9시에 이제 수업이 시작하는데 새벽 5시에 끝나. 그러면 와서 자야 되잖아요. 그러면 한두 시간 자고 이제 학교를 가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이게 수업이 듣는 건지 뭐 하는 건지 무슨 교수가 무슨 말을 하는 건지 잘 모르죠. 그리고 수업에서 졸기도 하고, 그리고 10시부터 5시까지 일하는 거 말고도 11시 반부터 6시 반까지 일하는 근무 시간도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직업을 선택하게 되면 밤에 이 새벽에 일해야 되는 건 필수적인 거예요. 왜냐면 다들 새벽에 일하기 싫죠. 왜냐면 다들 뭐 생활하는 게 있으니까, 대부분들의 이 일을 하는 사람들은 대학생들이었으니까 수업들을 가고 해야 되는데, 그래서 주말에 이렇게 새벽에 일할 수 있게 스케줄을 짜달라고 하는 사람도 많았는데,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3, 40명이 그걸 해야 되니까 어쩔 수 없이 평일날 일해야 되는 경우도 많았어요. 저도 그런 경우가 많았어요. 그래서 이게 단점이었어요. 이런 말을 하면 어떤 분들은 그냥 학교, 대학교인데 그냥 수업 땡땡이 치면 안 되냐 라는 말씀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럴 수도 있죠. 그렇게 해도 되고. 그런데 이 과학 쪽 사이언스 클래스, 과학 수업들은 저희 학교에서는 이 clickers라고 이 어떤 화면에 문제를 이렇게 파워포인트에 띄우면 이 저희가 갖고 있는 clicker랑 있었는데 번호가 있는 그거죠. 번호를 누르면 이 정답이 가는 거였어요. 그 학생마다 과학 클래스를 듣는 사람들은 다 하나씩 갖고 있었는데 그걸 누르면 이제 출석이 체크가 돼요. 출첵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출첵이 그 클래스 학점에 영향이 줘요. 뭐 10%인가 5%인가. 근데 이 일을 하면서 수업을 안 가면 이 5% 10%의 성적이 없어지는데 그러면 딴 건 100% 다 100%를 받아야 이제 90% A를 받고 하는데 그러니까 안 갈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 또 어떤 사람들은 그냥 그 clicker 그 친구한테 줘서 친구한테 해달라고 하면 안 되냐. 이게 물어보는 것도 한두 번이지. 그리고 저는 이런 것들을 사람한테 물어보는 거 싫거든요. 그냥 제가 하면 했지 누구한테 이제 부탁하고 그런 것들을 하기 싫어요. 어쨌든 할 수밖에 없는데 이런 것들을 하기 싫었고, 그리고 이 교수들도 그런 걸 알아요. 대신 출첵을 해준다. 그래서 학생들은 이 반에 원래 한 300명, 200명 넘게 300명 정도가 학생들이 있어야 되는데 있는 거 한 100명도 안 돼 보여. 그런데 이 clicker로 이 숫자로 이 정답을 한 사람들, 출첵을 한 사람들은 200명이 넘어가. 그러면 교수들도 알잖아요. 그래서 그게 문제가 돼서 이렇게 하지 마라. 이렇게 해서 걸리면 너와 이 clicker를 해게 부탁해준 사람과 이 부탁을 받아준 친구와 둘 다 0점 처리를 해서 이 출첵에서 0점을 치르겠다 라는 말도 해가지고 이제 대부분 그런 걸 안 해줬어요. 저희 학생들도 이제 부탁을 들어줄 수는 있지만 들어줬다가 내 학점이 0점이 되면 안 되니까 그래서 그런 부탁을 아예 하지도 않고 들어주지도 않았어요. 그래서 이 일을 하다 보면 그게 단점이었어요. 사람들이 잠을 잘 때 내가 가서 일을 해야 된다는 게 참, 어떤 근무 시간들은 7시 오후에 시작해서 새벽 3시에 끝나서 올 때도 있거든요. 제가 학교에 있었을 때는 그 병원하고 한 15분, 20분 정도 거리였는데 제가 4학년은 집에서 왔다 갔다 했어요, 학교에. 그래서 집에서 그 병원까지 가는데 1시간이 걸렸어요. 그렇다 보면 새벽 3시에 근무가 끝나면 집에 오면 4시야. 5시에 끝나고 오면 집에 오면 6시. 그러다 보니까 운전하는 것도 되게 오래 걸렸고 기름값도 물론 많이 들었지만 생활 패턴이 깨졌어요. 제가 평상시에 밤에만 일하는 사람이라면 그런 게 큰 문제가 없겠죠. 의사들도 밤에만 일하는 의사들이 있거든요. 새벽에만 일하는 의사들이. 그 사람들은 이제 매일 했던 것들이니까 그게 몸에 배었잖아요. 그게 루틴이 됐는데 대학생이 평상시에 아침에 오후에 수업을 듣던 학생들이 하루 이틀을 이 새벽에 일한다 그러면 그 다음으로 며칠 동안은 고생을 해야 다시 패턴을 원상복귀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그게 단점이었어요. 그리고 단점 세 번째. 이 세 번째 단점은 뭐 단점이라고 할 건 없는데, 이 shift가, 이 근무 시간이 이제 의사들이 먼저 나오거든요. 그러면 이제 의사들은 이 shift 근무 시간, 근무 날짜를, 스케줄을 의사들은 뭐 몇 달 전부터 알아요. 근데 학생들은 한 2달에서 한 달 정도 아는데, 예를 들어서 아침 5시에 시작해서 이제 오후에 끝나는 게 오후 1시쯤에 끝나는 근무 시간이 있는데, 그거를 어떤 의사가 택하겠죠. 그러면 그 후에 이제 제가 그 근무 시간을 선택하게 되는데, 저는 이 의사가 이거 근무하는지를 몰라요. 그렇다 보면 이런 말을 하면 어쩔지 모르겠지만 같이 일하기 편한 의사들이 있고 진짜 불편한 의사들이 있어요. 편집하는 중에서 이 부분을 제가 들었는데 어쩌면 이게 나중에 저한테 나쁜 쪽으로 이게 쓰여질 수도 있겠다. 왜냐면 이 부분에서 어떤 의사가 불편한지 등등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 부분은 제가 편집을 해서 생략을 했어요. 그런데 내가 원하는 의사랑 내가 원하는 PA나 내가 원하는 NP랑 같이 일할 수 있는 확률이 그렇게 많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장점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일하는 목적은 추천서를 받는 게 목적이었잖아요. 돈은 상관없었어요. 저는 돈을 아예 한 푼도 안 줘도 이 일을 했었을 거예요. 근데 내가 친하게 지내는 의사가 같이 일을 해야 나중에 추천서를 써달라고 물어볼 때 흔쾌히 써달라고 할 수 있잖아요. 근데 나랑 대화도 하지 않고 그냥 일만 하는 의사하고는 추천서를 써달라고 말하기도 싫어요. 그런 말을 아예 조차 꺼내기도 싫은 의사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게 한 단점이었어요. 그런데 그 단점을 제가 어떻게 보완을 했냐면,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한 의사한테 추천서를 받고 이제 다른 PA라는 분한테 추천서를 받았어요. 근데 이 PA 분이 저랑 제일 친했거든요. 이 PA 분 말고 다른 PA 분들하고 친한 PA 분들이 있었어요. 한 세네 분 계셨는데 그 PA 분들은 이 의사들이 언제 일하는지 스케줄이 나오고 그 자신들 스케줄도 나와요. 저희는 PA랑도 일을 했으니까 자신들 스케줄이 몇 달 전부터 나와요. 그렇게 되면 이분들을 먼저 알잖아요. 그러니까 이분들한테 이 스케줄 좀 나한테 달라. 그러면 이분들이 저한테, 저만은 아니고 다른 사람들한테 다 친하게 지내는 scribe한테도 그렇지만 이메일로 보내줘요. 그러면 이 스케줄을 보고 저는 제 스케줄을 이렇게 이렇게 짜달라고 제출을 할 때 그거에 맞춰서 제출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뭐 평상시에 그거 안 하고 하면 내가 원하고 싶어 하는 의사나 PA나 같이 일할 수 있는 확률이 10%라고 하면 이 스케줄을 얻고서 내 스케줄을 제출하면 한 90% 정도가 내가 일하고 싶은 사람하고 같이 일할 수 있었어요. 이 10%는 이 PA나 의사들도 자기 스케줄을 변경할 때가 있잖아요. 그걸 변경했는데 저희한테 말을 안 해주면 어쩔 수 없이 그 다른 의사랑 일하는 경우가 있었는데, 다른 PA나 그게 아닌 이상은 제가 원했던 사람하고 일을 할 수 있었어요. 근데 그것까지 하기 위해선 한 1년 정도 시간이 걸린 것 같아요. 그 정도 있어야 이제 친해지고 뭐 농담도 하고 그런 사이가 이제 형성이 되니까 그 후로는 그나마 편한 직업이었어요. 그나마 편하게 일을 했어요. 제가 원했던 사람들하고 일을 했으니까. 그래서 어쨌든 이 scribe라는 거에 단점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뭐 이거 말고도 더 단점이 더 여러 개 있는데 이 세 가지 단점만 해도 충분한 것 같아요. 그래서 잠깐 짧은 썰을 하나 말씀드릴게요. 무슨 썰이냐면 제가 이 처음 시작할 때, 처음 이 트레이닝을 끝나고 처음 시작할 때 스케줄을 잡는데 그냥 스케줄을 다 아무거나 해달라고 했거든요. 그때는 생각을 안 하고 해가지고 아무렇게나 잡아달라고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새벽 근무를 이틀을 연속으로 잡아줬어요. 그러니까 평일날 새벽 근무가 두 개 잡힌 거예요. 제가 기억하기로는 화요일날에서 수요일날로 넘어갈 때나 수요일날에서 목요일날로 넘어갈 때 이 근무 시간 두 개가 잡혔어요. 그러다 보니까 화요일날 수업을 가고 이제 밥 먹고 공부하고 하다가 이제 근무하려고 일하려고 가고 이제 아침에 오면 잠깐 잠을 자고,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 과학 클래스들은 저희 학교에서는 출첵을 했어요. 그래서 그걸 가야 되니까 한두 시간 정도 잤어요. 그 한두 시간 정도 자고 수업을 가고 수업을 마치면 저는 대학교 때 연구를 했거든요. 그거는 제가 다른 영상에서 말씀드릴게요. 그 연구를 하는데 몇 시간을 또 일을 해야 돼. 연구실에서 일을 해야 돼. 연구를 하고 밥 먹고 하다 보면 또 일을 가야 돼. 새벽에 근무를 해야 되니까. 일을 갔다가 이제 목요일 아침이죠. 제가 생각하기로는 그때 아마 6시 반에 끝나는 근무였어요. 그래서 6시 반에 끝나면 그 병원을 이제 나갈 때면 7시 정도 되고, 7시에서 이제 병원에서 이제 학교로 운전해서 오면 7시 반 정도 되면 이제 8시 수업이 있으니까 가야 되잖아요. 그렇게 되면 잠을 아예 못 자요. 그래가지고 이제 수업을 듣고 이제 이것저것 연구도 하고 밥도 먹고 뭐 등등 하다가 공부도 하다가 저희 일하는 회사에서 목요일 날 한 달에 한 번씩 항상 미팅이 있었거든요. 그 미팅을 갔어요. 가야 돼요. 그 의무적으로. 그래서 가야 되니까 아직 잠을 못 잔 거예요. 그래서 3일 정도 동안 제가 2시간밖에 안 잔 적이 있어요. 그 말을 이 미팅할 때 그 아이스 브레이커라고 그 뭐 나에 대해서 잠깐 이렇게 소개하고 좀 흥미진진한 내용에 대해서 나에 관한 이야기를 말하는 시간이 있거든요. 잠깐 동안, 잠깐. 그때 이런 말을 했어요. 내가 3일 동안 지금 2시간밖에 안 자고 있다 라는 말을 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그게 뭐 썰이라고 하는데 되게 뭐 간단한 썰이죠. 제 썰은 이 일을 처음 시작했을 때 스케줄을 관리를 잘 안 해서 3일 동안 2시간 잔 적이 있어요. 그 후로는 좀 더 생각을 해서 스케줄을 그렇게 안 잡았죠. 아, 그리고 썰이라는 건 없는데 제가 처음 시작할 때 이 펜을 이런 펜을 썼거든요. 이 펜이 되게 좀 비싸요. 이게 펜이 하나에 10불 정도 가는데 되게 두껍게 나오는데 되게 부드럽게 나와요. 그래서 제가 처음으로 이런 펜을 내 돈을 주고 사서 처음부터 끝까지 이 잉크가 없어지게 쓴 적이 이 일을 시작하고서 처음이었어요. 그 후로는 뭐 공부할 때 뭐 펜 같은 거를 다 쓴 적은 많은데 내가 처음으로 내 돈을 주고 펜을 사서 처음부터 끝까지 쓴 적이 바로 그때였어요. 그래서 이 펜을 제가 지금 왜 또 샀는지 모르겠어요. 공부할 때 좀 편하게 쓰려고 산 것 같은데 이 펜 말고 다른 펜들 이런 거나 뭐 이런 것도 처음부터 끝까지 다 쓴 적이 되게 많아요. 그 일을 하면서. 그래서 이 2부로 나눠져서 이 scribe에 대해서 scribe의 장점, scribe의 단점, 그리고 그 썰을 풀어보는 영상들이었습니다. 어떠셨나요? 여러분도 이 아르바이트, 이 직업을 하고 싶으신가요? 하고 싶으시면 이 구글에다가 Medical Scribe Opportunity, Medical Scribe Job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여러 개의 이 scribe 회사들이 나올 거예요. 그 중에서 내가 살고 있는 곳에서 가까운 병원에서 일할 수 있는 곳을 검색을 해보시면 이 일을 하실 수 있는 경험이 생기실 거예요. 저는 이 일을 추천을 많이 해요. 그리고 여러분들에게도 추천을 해드리고, 하지만 이 단점들을 생각해 보시고 이 일을 시작하세요. 어쩌면 이 단점들 때문에 이 장점들이 묻혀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를 잘 생각하시고 지원을 하시거나 이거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시길 해요. 그러면 저는 다른 영상에서 다른 주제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